사냥해? 사랑해.
사냥해. 너 진짜 인간이었구나.
마지막까지 빌라한테 너가 진짜 인간이었구나.
내가 형이라고 부르고 싶은 거야. 나는 내 동생들이 나한테 반말하는 건 상관이 없어.
그러면 나한테 형이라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잡았어야 되지. 좀 더 세게 던져주지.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모티 모티. 보리 보리 쌀. Shake that booty booty.
어... 미쳤냐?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갑자기? 미쳤나봐.
보리 주인.
Shake the booty booty.
Shake the booty.
Shake the booty booty. 미쳤나봐.
너 내 신발을 신고 가냐?
지가 알면서
전 좀 더 쉬다가 이제 하이터치 하러 가야 되거든요.
쉬긴 뭘 쉬어요. 준비하세요.
인성 왜 그러시냐고요?
제 인상 너무 착해요.
얘 너는?
이거 난 이름 안 불러.
너는?
저 바넬로피야. 프리스타일로 뭐 시키는 거 다 합니다.
더비대학교 디스랩 해주세요.
디스랩이요?
네.
Yeah, yeah, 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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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여긴 더비제, 어, 어, yeah, yeah. 영훈이 형이 계속 사용하는 건 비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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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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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나, 어, 어딨나 항상 생각하면 yeah, 영훈이 형은 어, 어, be there, be there, yeah, yeah,
나를 디스하지 말고 더비대학교를 디스하라고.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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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선우야, 너한테 할 말이 있다. 저, 저 왜요? 길이 형 랩을 그거밖에 못해? 아니 왜 랩해? 너가 그러고도 래퍼야? 뭐 하는 거야?
비행기에서 뭐 하셨어요? 막 잤어요. 마카오니까? 네. 막 어쩐지 제 뒷자리에 목소리가 크게 들리더라고요.
내일 오전에
조심하세요.
왜냐면 이 둘은 진짜 아니야.
어.
진짜 아니야.
야, 너 입 벌려봐. 아 해봐.
타와코? 선우상, 선우상, 今どんなアニを見てますか?
なんでもない.
되게 까칠하다.
어, 공유하고 싶지 않은 거야.
주위에 좀 시끄러운 친구 있으면.
약간 뭐 올려잖아.
네, 얼마나 좋아요.
저는 알아봐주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머리 정도. 영훈 씨 혹시 제일 뭔가 못 알아봐주는 이런 거 관심 안 써주는 멤버가 누군 것 같아요?
케빈이랑 상현이 형도.
와우.
그리고 학년이도 마찬가지고요.
어.
나 할 얘기 있다.
그리고 김선우.
나?
어.
뭔 소리야? 나는 맨날
선우는 약간 어, 형 머리 잘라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
그게 은근 다른 멤버들한테 그럴 수 있는데 안 물어봐.
형한테 내려가겠습니다. 인터뷰요? 네, 인터뷰 내려가겠습니다. 발담 발담 받아보실래요?
두 장 주셨어요. 영업 중입니다.
아, 선우 씨 발담 발담.
아 잠시만요, 저 이거 없어요.
일로 오세요. 괜찮아요. 무료로 해드릴게요. 자, 혹시 평소에 어디 불편하신 곳이 있으신가요?
저 평소에 좀 그 장 쪽이 장이 좀 안 안 좋아요.
장 쪽이요? 아, 한번 살살 풀어드릴게요.
네네네.
아! 아, 잠깐만! 아! 그리고 심장 많이 아프시다 했죠?
진짜! 아, 잠깐 진짜 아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리고 혹시 항문
다 안 주무셨죠? 어. 네, 알겠고요. 알겠습니다. 네. 포장 조치 부탁드립니다.
영훈이 형. 영훈이 형. 대답.
김선우 이상, 이상현으로 삼행시. 하나 둘 셋 이.
이상한 형.
하나 둘 셋 상.
상현이 형.
하나 둘 셋 형.
연홍인이 형.
뭐라고?
죄송합니다.
그 술을 잘 못 하시는데 빼지 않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 술자리 이후에 제가 이렇게 막 죽을 듯이 해도 그 자리에서 폼이 죽는 거를 저는 용서하지 못해요.
뺨뺨해서 많이 늘었잖아.
빰빰이라고.
뺨뺨.
이거 화장실 갔다 와서 못 들었나 본데 빰빰이라고 이미 한번 정정했어.
뺨뺨이야.
뺨뺨은 내가 형한테 이따가 선물해 줄게.
맞다, 나 뒤 젤리 샀었다.
먹을 사람?
아.
끼지 말고 아니, 너 계속 맛없는 것만 준다? 파란색 줘.
어떻게 알았어? 형도 파란색 좋아해?
어, 진짜.
아니 나 그것만 빼고 주고 있었거든.
아니, 진짜.
오, 오, 좋다, 좋다. 너 그래도 칼질을 한다.
당연하지. 내가 그래 선우보단 나아. 왜? 네, 이제 그러면 제 마니또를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나름 잘 챙겨줬다고 생각해요.
나야?
어.
아 진짜?
이게 근데 다들 몰래 했나 봐, 되게. 공수작전 했나 봐, 되게.
난 진짜 잘 챙겨줬는데?
그래? 아니 말해줘봐. 기억날 수도 있어.
아니 편지에 적혀있어.
선물, 선물 같이 줘요.
선물 같이 줬어.
와.
와.
아, 지금 주지 마! 지금 주지 마!
갈 때 차비하시고.
아, 자존심 상해. 아, 자존심 상해. 만 원의 행복. 제 비굴함과 바꿨습니다.
반전에 반전이네 진짜.
우와.
와, 나 진짜 기분 좋아. 고마워.
우와, 이거 야, 이렇게 이렇게 돌고 돌 수가 있구나.
저거 아니었으면 편지만 줬을 뻔했네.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맞아, 막판에 요구르트 하나 띡 갖다 주더라고요. 어.
야, 뜨겁지? 천천히 먹어.
요구르트 줬잖아.
뭐야? 아니야, 얼음물. 야, 나 게살도 발라줬잖아. 기억 안 나? 내가 손수 직접 이렇게 해가지고 먹여줬잖아.
아.
나도 먹여줬는데 그건?
아, 얘만 먹여줄 좀 그래 다 먹여줬지. 아. 미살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고마워.
선우가 맛있게 먹네.
아까 딱 만 원 아니었으면 뭐 줄라 했었어?
페인팅, 그림.
아.
근데 얘 갖고 싶어서 이제.
아니, 근데 저, 줘도 돼.
아니 아니야. 갖고 싶은 사람이 갖는 거지.
너 갖고 싶으면 가져도 돼.
아니, 그러니까 형이 아니, 형 가져.
갖고 싶어? 아니, 갖고 싶냐고.
형 가지고 제 마니또. <laughs> 제 마니또는
어렵다 이거.
아니, 이, 이걸 왜 먹어야 돼요? 이걸 왜 왜? 아, 일단 그래도 그나마 현재?
나도 그나마 현재 형이지.
나는 이런 거 만들면 또 제대로 만들어.
아니야, 너는 위생, 위생적이지 않을 것 같아.
선우는 침을 뱉어요, 내가 봤을 때.
어, 위생적이지 않아.
어. 그때 선우도 현재 골라. <laughs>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어, 나 인기 왜 이렇게 많아?
형이 만들어줘요.
선우야.
난 선우가 사줄 것 같아.
우리 얘기할 수 없었어. 근데, 근데 이제 아쉬웠던 게 앞머리만 짧고 여긴 너무 긴 거야. 아니 지금 보면은 진짜로 안 어울려.
이거 포장이 안 되지.
손톱 같은 느낌이야.
자, 하나 더.
약간 어 너무 추억이야. 감사한 마음이.
어. 진짜 맛있어. 그지?
뭐야?
흑임자 인절, 인절미 떡이래.
음! 말랑말랑해.
그지? 소주?
음. 근데 이거 먹고 이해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너 웃으면 안 되겠다.
그렇죠. 괜찮아?
봐봐.
음.
<laughs> 이해해보래, 더비가.
음. No.
레전드 짤을 하나 남기자, 선우야.
안 돼.
자. <laughs> 근데 맛있지?
음.
자. 끝.
Thank you. 와서 다 주고 갔어요.
형, 나 밥 한 입만, 나 배고파.
자.
우와, 둘이 되게 착, 친절하다.
다 맛있네. 그치? 맛있지? 응. 잘하실 거죠? 볼링 진짜 못하잖아요.
형보다 잘할걸?
내가 너 이길걸?
절대 못 이겨.
야, 내가 넌 이겨. 너 몇 치는데? 그냥 평소 제일 잘한 거 말고 중간.
중간 백사십, 오십.
진짜?
진짜 잘 치면 막 백칠십, 팔십까지 쳐봤는데.
진짜로? 야, 야, 나는 평균이 한 팔십에서 백 사이?
그거는 운이 좋아야 되고. 에이, 그건 내가 형보다 난 많이
어우, 뭐야.